예, 저는 국민의힘 경선 후보로 나선 장기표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 망국 7적 가운데 제가 이 제4적으로 규정한 이 공기업과 관련한 제 의지와 또 이 해결 방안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준비된 기자회견문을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장기표 국민의힘 대선 경선 후보 정책 발표문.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 장기표는 자아실현의 국민 행복 시대를 열기 위해 제20대 대통령 선거에 나섰습니다. 이에 따라 이 나라를 망국의 늪으로 끌고 가고 있는 망국 7적을 혁파하겠다고 지난달 26일 국민의힘 대선 경선 후보 등록 기자회견에서 천명한 바 있습니다. 그 7적은 민주노총, 전교조, 대깨문, 공기업, 미친 집값, 그리고 탈원전, 그리고 주사파입니다. 이 중 제1적인 민주노총, 제2적인 전교조, 제3적인 대깨문의 혁파에 대해서는 이미 정책문을 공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 정책 시리즈를 순차적으로 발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망국 7적 중 제4적인 공기업 혁파에 대한 저의 의지와 방안을 3대 원인과 4대 해법으로 압축해서 밝히겠습니다. 망국 7적 제4적 공기업의 특권과 부패, 특혜를 혁파한다. 공기업이 망국 7적의 하나로 지목되는 데는 문재인 대통령의 책임이 가장 큽니다. 대통령 선거운동 과정에서 후보를 돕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당선되면 이들에게 보은성 인사를 하는 관행, 곧 낙하산 인사가 지금까지 있어 왔지만 문재인 정부는 역대 그 어느 정부보다 낙하산 인사를 극심하게 많이 했기 때문입니다.
원래 공기업은 국가기관 산업을 경영하는 기업입니다. 국가기관 산업의 경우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사기업으로 운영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보아서 정부가 공공의 목적, 곧 국리민복을 위해 출자해서 공공기업 또는 공공기관의 형태로 운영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공기업의 운영 행태는 어떻습니까? 온갖 특권과 특혜, 불법과 부패의 소굴이 되어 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공공요금이 올라가 국민을 수탈하는 것은 물론 국가 부채를 늘려 국가의 재정 운용을 어렵게 합니다. 더욱이 공기업의 이러한 특권과 특혜, 불법과 부패는 국가기관 산업의 경영혁신과 기술혁신을 가로막아 국가 경쟁력까지 떨어뜨리면서 국민의 부담을 가중시킵니다. 이러니 어떻게 공기업을 망국 7적의 하나로 규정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우선 어째서 공기업이 이런 특권과 특혜, 불법과 부패의 소굴이 되게 되었는지 3대 원인으로 요약해 밝혀두고자 합니다. 첫째, 공기업은 국가의 재정 지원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설령 생산성이 떨어져 적자를 보더라도 그 부담을 국가와 국민에게 떠넘길 뿐 공기업 자체가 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방만 경영으로 적자를 보고도 이에 대한 책임을 지기는커녕 임직원들은 엄청난 특혜와 특권을 누리고 있습니다. 둘째, 집권 세력이 경영 능력과 전문성이 없는 사람들을 자신들의 측근이라는 이유로 공기업의 임원으로 임명하기 때문입니다. 이러다 보니 이들이 직원들의 눈치나 보며 직원들의 부당한 요구까지 다 수용함으로써 특권과 특혜, 불법과 부패가 만연하게 됩니다. 셋째, 공기업은 대부분 국가기관 산업이거나 독점 사업이기 때문에 그 특성상 횡포를 제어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로 인한 결과는 너무나 분명합니다. 노량진 고시학원에서 시험 준비를 하는 청년들에게 공기업은 너무나 가고 싶은 직장입니다. 신의 직장이기 때문입니다. 높은 임금에다 해고를 모르는 철밥통이니 말입니다. 2020년 기준 공기업 직원의 평균 연봉은 8,155만 원으로 일반 근로자의 3배에 이릅니다. 임원 연봉은 평균 2억 원을 넘습니다. 적자가 나도 아무런 책임을 지지 않으면서 오히려 상여금 잔치를 합니다. 대다수 일반 근로자의 월 평균 급여는 200~300만 원대에 불과합니다. 공기업 직원들이 일반 근로자보다 생산성이 더 높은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힘든 일은 비정규직, 하청기업 노동자들이 하고 있습니다. 공기업의 부정채용 실태는 더 가관입니다. 특히 문재인 정권 하에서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하는 과정에서는 고용 세습의 정황까지 드러나 커다란 충격을 주었습니다. 공기업은 또 비리의 온상이기도 합니다. 뇌물 수수 관련 범죄가 많이 발생합니다. 중소기업 사업가들이 납품을 위해 뇌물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이 입게 됩니다. 이처럼 공기업들은 환경 구조적으로 방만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임직원들은 엄청난 특권과 특혜를 누리고 있고, 이에 따라 국민의 부담이 가중되는 것은 물론 경영혁신과 기술혁신이 지체됩니다. 결과적으로 국가 경쟁력까지 약화시키고 있기 때문에 공기업의 이런 방만 경영을 혁파할 근원적인 개선 조치를 강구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이렇게 다양한 문제점을 안고 있는 공공기업, 공공기관을 혁파하기 위한 저 장기표의 4대 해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낙하산 인사를 막고 경영 건전성을 확보하려면 대통령이 행하는 공기업 임원의 인사권을 근본적으로 회수해야 합니다. 지금도 형식적으로는 소속 부처의 장이 각종 위원회에서 추천하는 인물을 임명하는 형태를 취하고 있기는 하나, 실제로는 대통령과 권력의 실세, 청와대 문고리 권력이 인사권을 다 쥐고 행사하고 있습니다.
저 장기표가 대통령이 되면 헤드헌터라고도 하는 민간 인재은행 추천 기업을 만들게 해서 거기서 공공기관 임원 선발 시험을 거쳐 추천하는 인사를 규정 절차에 따라 공기업 기관장 임원으로 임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공공기관 내부에서 수십 년간 근무한 직원들이 임원이 되는 것을 적극 권장해야 합니다. 공기업 직원들이 어떤 인사가 그 공기업을 발전시킬 적임자인지 더 잘 알겠기 때문입니다. 대선 후보로 나선 여야 모든 후보들에게 공개 제안합니다. 공기업을 망가뜨리는 주범인 낙하산 인사를 근절하기 위한 저의 제안에 동참해 주십시오. 민간 인재은행 기업을 설립해서 공정하고 투명한 공기업 임원 임명 제도를 함께 도입할 것을 제안합니다. 둘째, 책임 경영 제도를 도입해야 합니다. 채용 비리가 발생하는 근본적인 원인은 유능한 인재를 뽑지 않아도 공기업이 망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부정 채용으로 회사가 망하면 직원 전체가 일자리를 잃을 수 있다는 위기감이 있어야 고용세습과 같은 채용 비리가 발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공기업의 경영 책임을 강화하기 위해 경영 성과를 평가해서 평가 점수가 낮으면 급여상의 불이익을 줘야 합니다. 민영화가 되기 전이라 하더라도 신의 직장이 아닌 철저한 책임 경영과 책임 근무가 정착되도록 해야 합니다. 셋째, 공공기관 직원 총량제를 실시해야 됩니다. 대통령이나 총리 또는 상급부처에서 공공기관의 직원 수를 임의적으로 늘리지 못하도록 법률로 정해야 합니다. 인공지능과 로봇의 발달로 산업계가 해마다 인원 감축을 하고 있는 것처럼 공공기관도 매년 3% 정도의 인원을 감축하는 것이 산업 환경과 시대 상황에 맞습니다. 넷째, 근본적으로 공기업을 민영화해야 합니다. 공기업으로 두는 한 책임 경영을 구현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국전력처럼 최소 3개 내지 5개의 기업으로 분할해서 민간에게 불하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시장경제의 원리에 따라 서로 경쟁하게 해야 합니다.
그래야 국민에게 보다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고 경영혁신과 기술혁신을 이루어 국가 경쟁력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기업을 민영화해야 하는 것은 공기업의 특권과 특혜, 불법과 부패가 횡행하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공기업에서 일하는 임직원들의 행복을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책임 경영이 아니라 무책임한 방만 경영이 되기 쉬운 공기업에서는 자신들이 하는 일에서 자아실현의 보람과 기쁨을 누리기가 어렵습니다. 책임 경영을 하기 마련인 사기업에서라야 자기가 하는 일에서 자아실현의 보람과 기쁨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나라는 현재 공식적인 국가 채무에서 제외되어 있는 공기업 부채만 544조 원에 이릅니다. 이대로 두면 다음 세대인 우리 청년들의 미래는 매우 어둡게 됩니다. 공무원과 교원, 공기업 직원들의 월급을 위해 세금과 공과금이 얼마나 인상될지 모릅니다. 현대판 사농공상을 염려하는 이유입니다. 제가 공기업을 망국 칠적의 하나로 규정하는 데는 당연히 공무원 조직, 곧 정부기관도 포함됩니다. 공기업이나 정부기관의 운영 행태가 거의 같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금 이 나라는 공무원의 나라입니다. 민주공화국, 곧 국민공화국이 아니라 공무원 공화국이 되었습니다. 국민의 공복, 곧 국민의 머슴이어야 할 공직자들이 국민의 상전이 되어 있습니다. 국민연금의 평균 수령액은 54만 원인데 비해 공무원연금의 평균 수령액은 240만 원입니다. 국민과 공직자의 지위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어찌 공무원의 나라라고 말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우수한 학생들이 과학기술계가 아니라 공무원이 되려고 하는 나라, 이런 나라의 장래는 암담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 이상 공공부문에 대한 국가적 대수술을 미룰 수 없습니다. 신의 직장이라 불리는 공기업의 오도된 기득권을 반드시 혁파하고 공공기업의 건전성 기치를 힘차게 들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의 많은 지지와 성원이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2021년 8월 5일 국민의힘 대선 경선 후보 장기표. 네, 감사합니다.